하나님께서 오늘도 생명의 양식 말씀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마음밭을 아버지 깨끗하게 하고 주의 말씀 들어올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길가의 밭이나 또는 돌밭이나 가시밭을 다 그리스도의 피로 제거하고 아버지 하나님 좋은 밭이 되어서 주의 말씀 받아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놀라운 믿음의 밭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축복해 주옵소서. 축복하며 감사할 때 예수님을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가 항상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께 주시는 음식에도 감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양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 들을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차 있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됩니다. 마가복음 5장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난다. 거기 보면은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나 쇠사슬을 도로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난과 쇠사슬에 매어 있어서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그러하여 아무도 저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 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제 몸을 상하고 있었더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들의 그 생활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가 없는 생활은 다 귀신에 잡히는 생활들이죠. 그래서 자기를 학대하고 자기 문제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게 되고 낙심하게 절망하게 되고 이처럼 자기 몸을 해치는 이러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하시는 귀신 들린 것은 하나님과 적대하는 신들이 바로 귀신이죠. 그 왕이 사탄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과 귀신들이 계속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셔서 아름답게 잘 살 수 있는 인간들에게 들어와서 해친 것도 이것이 하나님의 적의 행동입니다. 그렇게 보면 여기 그 만났을 때 5절에 보시면 밤낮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나 소리지르며 돌로 제 몸을 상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컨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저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귀신 들린 사람도 하나님이 참 놀라운 하나님이시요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9절에 보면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가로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자기를 이 지방에서 내어보내지 마시기를 간절히 구하더니. 그래서 귀신들이 벌써 예수가 누군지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자기를 내쫓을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이 지방에 살기 원합니다. 이 귀신들은 자기 지방에 특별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도시의 귀신들은 어떤 도시에 또는 어떤 나라의 귀신들은 어떤 나라에 자기가 있는 곳을 참 즐겨하고 사는 것입니다. 다른 데로 옮겨가기 싫어하죠. 그래서 귀신은 장소가 결정되어서 사는 귀신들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그 지방에서 보내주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얘기를 하죠, 예수님께. 그런데 10절에 보시면은 자기를 이 지방에서 내어보내지 마시기를 간절히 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상계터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가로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거기에 2,000마리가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려타라 바다에 몰사거늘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한 사람 앞에 2,000마리나 들어있는 거죠. 굉장한 귀신입니다. 그래서 나는 군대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내쫓는데 저들의 청대로 돼지에게 보내가지고 돼지로 하여금 물에 빠져 죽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죠. 10절에 보시면은 그래서 거기 보면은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로 촌에 거하니 사람들이 그 어떻게 된 것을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지켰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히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의 당한 것과 대지의 일을 본 자들이 저에게 고하매 저희가 예수께로 그 지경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이런 걸 보니까 예수님이 계시다가는 자기의 그 가축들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문제가 생겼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곳에 머물지 않기를 간절히 부탁하고 다른 곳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이 귀신도 하나님을 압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도 하나님을 안다고 믿고 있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9절에 보시면은, 야고보서 2장 19절 가보시면은, 야고보서 2장 19절, 우리가 믿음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어요. 2장 10절에 야고보서 2장 10절에 보시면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19절에 보시면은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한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내리라 그랬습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그랬습니다. 귀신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부탁을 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귀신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알고 믿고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귀신도 떨면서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귀신들이죠. 행함이 없는, 즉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다 내쫓김을 당하고 멸망당하는 그런 것들이었죠. 그러면 우리도 예수를 믿지만은 행함이 없으면 소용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행함이 있는 것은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의 피로서 온전하게 되어야만 그것이 믿음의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예수만 믿고 그리스도로 온전하게 되지 못하면은 결코 구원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그치죠. 행함이 없는데 그치죠. 그래서 예수를 믿고 꼭 행해야만, 그리스도의 피로서 죄를 사함받아야만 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영원한 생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신 대로 17절에 보시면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죽은 믿음이 많이 있죠. 우리는 이 죽은 믿음에서 벗어나서 온전히 산 믿음이 될 텐데, 이 산 믿음은 곧 그리스도로 피해 축복을 받는 사람들, 그 축복을 받은 사람들은 죄가 떠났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는 길은 오직 죄 사함 받고 말씀이 들어와야 그때 비로소 하나님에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순종과 함께 역사합니다. 순종이 없으면 믿음이 소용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에도 보시면은 믿음은 순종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순종을 해야죠. 그 순종하려니까 그리스도의 피로서 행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17절에 보시면 저희가 예수께 그 중에 떠나 계실 간구하더라. 마가복음 5장 17절에 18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지 아니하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친소에게 고하라 하신대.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라오려는 이 귀신 들린 자를 그대로 남겨두고 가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큰 일을 보았는가를 가서 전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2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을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기이 여기더라. 이 데가볼리는 요단강 근처 갈릴리 근처에 있는 10개 도시를 말합니다. 10개 도시에 가서 이 사람이 다니면서 간증했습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게 놀라운 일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 받은 감사가 이렇게 밖으로 나타날 때 그것이 칭찬받는 믿음이 되고 역사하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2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저편으로 건너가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많이 간구하여 가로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어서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귀신을 제어할 능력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죽음을 제어할 능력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모든 것을 다 가진 능력이죠. 전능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능력 하나하나를 보여주면서 이 능력을 보여준 이유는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처럼 이 능력을 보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믿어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런 능력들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게 무슨 하나님을 자랑하려고 능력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분명히 믿고 영생하는 그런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런 일을 계속한 것입니다. 그 25절에 보시면 이렇게 야이로란 그 하는 회당장이 자기 딸이 죽은 것을 보고 구해달라고 할 때 사람들이 밀고 젖히고 지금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20절에 보시면 25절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혐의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이 혈루병을 앓던 12년 동안이나 피를 흘리는 병이니까 사람들에게 괄세를 받고 천시를 받는 것입니다. 피를 흘린다는 것은 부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문둥이처럼, 그리고 자기 피 흘리는 것을 12년 동안 고통을 당하면서 어려움을 당하며 핍박을 당한 그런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의사들이 가서 치료를 받고자 했지만은 여러 해를 거쳐 많은 것을 다 쓰고도 돈을 쓰고도 효험이 없어서 이제는 마지막으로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를 따라옵니다. 무리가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이라 했습니다. 여기에 여자의 믿음이 곧 예수님의 옷자락만 대어도 나으리라. 그가 내게 안수를 하지 않아도, 그가 어떤 말을 하지 않아도 내가 옷만 만져도 나으리라 하는 강한 믿음 때문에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믿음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 밀고 젖히고 따라왔지만은 그러나 오직 이 여인만이 여기서 은혜를 받고 생명을 얻고 또한 병을 낫게 하는 그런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30절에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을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사람들이 이렇게 전부 예수님의 손을 만지고 옷을 만지고 이렇게 밀쳐젖히가는데 어떻게 그걸 알아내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이 나간 것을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얘기한 것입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지금 하나님의 능력이 나간 것을 이 여자가 체험한 거죠.
하되 예수께서 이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짜온대. 그러므로 이 여자의 그 정체가 탄로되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와서 이제는 자기가 두려워서 엎드려서 자기 모든 일을 얘기했습니다. 그럴 때 34절 말씀 같이 읽으면은 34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너의 건강할지어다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참 예수님께서 병자를 그냥 고쳤으면 그만이지 왜 불러가지고 이렇게 또 축복을 해줬습니까? 반드시 예수님께 와서 믿음으로 고친 사람들에게는 온전히 그 다음에 그것을 잘 그것을 보살펴야 할 그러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치료를 받고도 와서는 조리를 잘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병이 나았으니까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움직이면 그 병이 터지고 제대로 낫지 않죠. 마찬가지로 여기 병 고쳐줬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 구원입니다. 구원이고 평강이죠. 이 구원은 병에서 구원도 구원이고 또 이렇게 생명 얻는 것도 구원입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우리 헬라 말로는 소조란 말을 쓰는데 소조. 이 소조란 말은 오직 모든 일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고통을 가진 자가 고통에서 구원받고, 병을 가진 자가 병에서 구원받고, 생명 없는 자가 생명에서 구원받고, 전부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구원이 없으면 예수님께 올 필요가 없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습니다. 네 믿음 때문에 내가 지금 병에서 완전히 깨끗함을 줬다. 그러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너 건강할지어다. 이 평안을 또 축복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치료 후에 오는 확실한 평안, 즉 나는 병이 나았습니다. 완전히 이제 깨끗해졌습니다. 그래서 평안을 가지고 갈 때 이 죄가 또 이 병이 다시 더지지 않고 새롭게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우리가 마태복음 8장 4절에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고쳐주고 그 고쳐준 문둥병자에게 너는 가서 제사장 가서 예물을 드리고 제사장에게 보이라 했죠. 그래서 고쳐주었지만은 그 다음에 확실하게 그 고침을 받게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5장에도 보시면 38년 된 병자를 고쳐놓고 예수님께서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만났을 때 더 심하게 되지 않기 위해서 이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걸 고쳐놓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쳤습니다. 안수로 고쳤습니다. 또 주님께 고쳐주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죠. 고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죄를 더 안 져야 되고 그 다음에는 그 병이 되어지지 않게 해서 열심으로 자기 하나님 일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것이 유지되죠. 그렇지 않으면 금방 안수를 받고 나가서도 제멋대로 살아가니까 또 병이 도지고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 딸의 병을 고쳐주고 그리고 나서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네 건강을 주었다고 하는 말씀을 준 것입니다. 예수님은 평안의 축복의 예수님이죠. 요한복음 14장 20절을 보시면 내 평안을 네게 주노라. 내 평안은 세상에 주는 평안과 같지 않고 하나님이 주는 큰 평안이다. 그러므로 근심 염려가 없어지는 평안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렇게 병을 고쳐줄 뿐 아니라 분명히 구원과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딸이 다시는 입에 걸리지 않도록 잘 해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 와서 기도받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으면 응답받은 것으로 아 좋다고 가면은 안 됩니다. 언제나 그 받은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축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35절에 보시면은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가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여기도 회당장의 딸이 죽었다는 소문이 들려옵니다. 그러나 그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은 조금 더 개의치 않고 그냥 믿기만 해라. 믿기만 하라. 그러니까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 딸의 구원을 받는 것과 똑같이 믿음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믿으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믿으면 언제나 하나님께 평안을 갖는 그런 믿음이죠. 3절에 보시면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올 을 허치 아니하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혼화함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지금 그 아이가 죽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울고 불고 지금 동네가 떠들썩하고 통곡이 일어납니다. 들어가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혼화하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통곡이 야단치고, 그러므로 하나님 믿는 자에게 어떤 고난과 역경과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 않는 하나님. 우리가 시편 121편 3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고 졸지도 않고 항상 우리를 지켜주는 하나님이었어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너는 지금 사람이 죽었다고 떠들고 지금 두려워하느냐? 얘는 지금 자고 있다. 내가 깨울 테니 하는 말이죠. 내가 깨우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희가 비웃더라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저희를 다 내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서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죽음도 다 이겨내신 분이죠. 우리가 히브리서 2장 14절에 보시면은 사망 권세를 이긴 것이 바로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15절에도 보시면 우리가 사망의 그러한 종살이 하는 것을 완전히 해방시킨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있는 한 우리 주위에 어떠한 죽음도 두려움도 우리를 두렵게 만들 수가 없죠.
우리를 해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그분이 우리와 함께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인생사에 있어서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 있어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 23편에 보시면 4절에 보시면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이 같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필요가 없죠. 41절에 보시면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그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이라 했습니다. 일어나라 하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달리다굼 일어나라. 그러니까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그러니까 죽음에서 일으켰죠. 죽음을 완전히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고 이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곧 내가 지금 십자가에 묻힐 때가, 십자가에 지금 달릴 때가 아니다. 땅에 묻힐 때가 아니다. 이제 곧 그때가 올 때까지는 나를 얘기하지 말라. 자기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살게 되면 그때 다 알려지니까 지금 얘기하지 말라. 그래서 여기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고 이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여기도 보면 마가복음 여기 지금 5장에 보시는 대로 여기에 지금 몇 사람의 질병 고친 사건들이 나옵니다. 이 사건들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나는 과연 이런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듣고 아, 그 사람들은 자기 믿음을 고쳤구나, 그 사람들은 그대로 그냥 이런 얘기구나, 아니고 바로 나에 대한 얘기, 내가 지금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나에게 지금 문제가 어떤 것이 있든지 간에 그리스도에게 와서 그분의 피로서 죄사함 받으면은 모든 것이 깨끗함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앞에 죽음도 문제가 아니죠. 질병도 문제가 아니죠. 어떤 환경도 문제가 아니죠. 오직 우리가 그리스도가 안에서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만 있게 되면 우리가 평강이 있고, 그리스도만 있게 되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는 그분의 피로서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피가 없이 막연하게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를 믿고 그의 피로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 말씀 들어오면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하는 말씀대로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라. 하나님 말씀을 믿기만 하라. 그러면 그대로 되리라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죠. 마가복음 11장 24절 보시면은 믿고 구한 것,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래야만 그대로 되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눈에 보여야만 꼭 믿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게 되면 꼭 그대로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축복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 인생 삶의 가장 놀라운 삶, 평강의 삶, 기쁨의 삶을 누릴 수가 있죠. 우리는 여기에 여자에 못지않게 또 회당장의 딸에 못지않게 또 여기 귀신 들린 자에 못지않게 믿음을 가지고 살면은 놀라운 생활이 벽한 것입니다. 귀신 들린 자도 온전하게 되었고 혈루병 여자도 온전하게 되었고 또 그 딸 야이로의 회당장 딸도 살아나게 되었고 전부 예수님께 오면은 문제 해결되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믿음을 통해서 오늘도 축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예수님을 축원해드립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을 이겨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병도 죽음도 우리 앞에 모든 악한 조건도 그리스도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아버지 놀라운 사랑 속에 살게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를 믿고 그를 믿고 그리스도의 피로서 온전하게 되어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장애물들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지금 개인이 가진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장애물이 무엇입니까? 우리 앞에 놓여진 어려움이 무엇입니까? 오직 그리스도 앞에 와서 그 죄를 다 용서받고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깨끗함 받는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구원을 받는 우리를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축복하며 감사하며 예수님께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17장을 부릅니다. 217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